네, 오늘 두산중공업 주가가 어, 마이너스 칠 퍼센트 많이 눌렸죠. 네, 그래서 급하게 영상 한번 찍어봤는데요. 네, 한번 보시죠. 네, 그동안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이제 두산중공업을 매수를 하다가 오늘 기관이랑 같이 팔았어요. 네, 오늘 기관이랑 같이 팔았고, 그리고 주가가 많이 빠졌습니다. 그리고 주가가 좀 빠지, 많이 빠지는 이유는 아마도 그 유상증자 관련해서 이제 그 예수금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확정가가 이제 구천구백팔십 원으로 이제 확정이 됐잖아요. 근데 현재 그 눌리기 전에 주가가 어제 기준으로 이제 만 육천칠백오십 원이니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기 때문에 그 기존의 물량을 팔아서 유상증자를 이제 받는 그 물량에다 그 돈에다가 예수금에다 넣는 거죠. 그런 것도 무시 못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아마 이제 오늘뿐만 아니라 며칠 좀 이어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런 부분 외에는 뭐 기업적인 뭐 가치적인 부분이나 그리고 내년 전망도 아, 아직 정말 밝기 때문에 쫄지 말고, 음, 두산중공업 주주분들 쫄지 말고, 어, 그냥 이 흐름을 만약에 대처를 못 하셨다면 그냥 그대로 홀딩하면서 지켜보셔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일단 차트에 보시면서 한번 주가 흐름 볼게요. 일단은 이 만 육천오백 원대의 이 저항 레벨과 그리고 오늘의 종가 부근인 만 오천오백오십 원 이 부근에 대한 지지, 그리고 여기를 내려왔었을 때 이제 이쪽 라인이 만 오천 원 부근, 이쪽 지지, 이 채널에 대한 지지를 확인을 한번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이런 아랫꼬리랑 윗꼬리가 좀 길게 달리는 이런 캔들이 나왔을 때는 좀 조심해야 될 구간이죠. 단기 고점에서 조심해야 될 구간인데, 예, 음봉이 두 개나 떴, 뜬 상태고요. 오늘은 완전 장대 음봉이 떴고, 예, 그리고 거래량이 좀 나온 양, 그 음봉들이 떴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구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또 이제 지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은 또 이십일선의 부분이죠. 이십일선 지지 부분이어서 기술적 반등에 대한 것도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긴 한데, 네, 좀 리스크를 어느 정도는 인지를 해야 돼요. 지금 단기적으로는. 보시면은 오일선이 꺾였죠. 네, 오일선이 꺾인 상태죠. 네 시간 봉에서. 네, 한 시간 봉에서도 보시면 오일선이 쌍봉으로 꺾였죠.
삼십 분 봉, 삼십 분 봉에서는 뭐 오일선 쌍봉, 십일선 쌍봉, 네, 여기서도 보면은 아예 그냥 조, 조정은 크게 오고, 그러니까 하락은 크게 오고 반등은 조금 오고 또 내려가는 파동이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지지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확실히 단기적인 지금 추세는 좋지는 않아요. 네, 그리고 스토캐스틱 보시면 일단 일봉, 일봉 보시면 이제 단기 고점 찍고 살짝 눌려가는 구간이죠. 여기서 이제 스토캐스틱으로는 이제 고점은 높아졌기 때문에 완전한 쌍봉까지는 아니죠. 근데 네 시간 봉이 아닌 이제 한 시간 봉부터 보기 시작하면은, 네, 이때부터는 다릅니다. 이때부터는 여기서 이제 내려가고 반등이 아주 조금 오고 그냥 확 밀려버렸죠. 네, 고점을 낮추고 저점을 낮추면서 확 밀려버렸죠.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오일선 쌍봉. 그러니까 쌍봉은 정말 조심해야죠. 쌍봉. 그러니까 일단 그 리스크적인 측면에서도 쌍봉은 굉장히 위험 구간이라는 얘기죠. 그 볼벤 관련해서는 지금 이제 하단선 네 시간 봉에서도 이제 하단선 부근을 터치하러 갈지 아니면은 그 어느 정도 부근에서 만 오천 원대 부근에서 지지를 받을지 그거를 이제 내일 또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일단 한 시간 봉이나 이런 작은 봉의 추세는 단기 추세는 확실히 좋진 않아요. 일목균형표. 네. 이제 전환선이 약 이제 꺾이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이쪽이 구름 지지 라인이어서 여기에서 이제 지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겠죠. 그렇죠. 여기에서 좀 구름대에서의 지지를 좀 기대해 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이제 이 하락하면서의 이 거래량이 좀 터진 부분이 좀 걸리네요. 그리고 이제 엠에이씨디 관련해서도 엠에이씨디도 지금 보시면 이 보조지표 일봉 자체가 쌍봉이죠. 네, 위험한 구간이죠. 그리고 알에스아이도 쌍봉이고. 단기적으로는 리스크를 좀 어느 정도는 좀 대비해야 될 구간이고, 그리고 이제 투자 심리선에서도 보시면 계속해서 이제 저점이 낮아진 쓰리봉이죠.
그러니까 양면성이 좀 존재하는 것 같아요. 여러 가지 차트적인 지, 그런 지표적으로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좀 리스크를 관리해야 될 구간인 거는 분명하고요. 다만 이제 이격도, 이십 일 이격도에서 영 부근에 다다랐기 때문에 여기에서 뭐 좀 더 빠지든 하든 이제 어느 정도 다시 또 여기서 반등이 나오는 그 저점 구간에 어느 정도 다다러 가는, 네, 그 정도는 예상해 볼 수 있는 거죠. 여기서 뭐 빠져서 뭐 어느 정도 뭐, 뭐 한 막 이 정도 빠지겠습니까? 네. 그런 거를 예상해 볼 수 있는데, 그런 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이격이 그래도 어느 정도 여기까지가 이제 봤을 때 이제 한 마이너스 한 십, 십 정도 빠진 당시 있었었죠. 그러니까 그 정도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 그래도 좀 고점 대비해서 좀 내려와 줬다. 네. 단기 고점에서 좀 내려와 줬다. 그래서 두산중공업 주주로서 이십일선 부근에서의 좀 반등을 좀, 어, 기대해 보고요. 희망해 보고요. 네. 그리고 앞으로 뭐 중장기적인 측면이나 내년 전망은 워낙 또 밝기 때문에, 그리고 뭐 그냥 이거는 지금 일봉이나 네 시간봉 같은 이제 작은 차트에서 보는 거고, 뭐 월봉이나 주봉은 뭐, 네, 괜찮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으로 오늘 좀 주가가 좀 많이 빠져서 두산중공업 이제 리뷰를 한번 영상을 찍어봤고요. 네. 내일도 네, 두산중공업 주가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